네, 오늘은 우리가 공동회의도 있고 또 재직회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짧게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4절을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예수님은 스스로 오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가르침이나 그분이 행하시는 일체의 일들은 다 자신의 것이 아니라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것이었다 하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배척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배척하는 것이 되는 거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계명을 준수하고 그 계명을 전하는 사람들이었는데 정말 열심히 특심한 사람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큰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하는 겁니다. 남의 얘기 같죠, 그죠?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예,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를 보내셨어요? 제자들을 보냈잖아요. 그 제자들이 누구죠? 우리잖아요. 저와 여러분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것과 예수께서 우리를 보내신 것은 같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똑같아요. 이걸 조금 더 세분하면 그렇습니다. 우리를 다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그리고 또 세상으로 파송하시는데, 여기 교회론적으로 보게 되면 약간의 구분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목회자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파송한 거예요. 정확하게 엄밀하게 따지면은. 그러면 성도들은 사실은 세상으로 파송을 받는다 하는 그런 이해를 여러분이 교회론적으로 가지면 좋겠어요. 일단 기본 구조가 그렇다라는 겁니다. 구약에도 보시게 되면 하나님이 계시고 이스라엘 민족이 있었죠. 그리고 세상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선민 이스라엘 선택한 이유는 이 세상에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선택했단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해서 이 세상에 파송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훈련을 시켜야 파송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훈련시키는 그 역할을 누가 했느냐면 제사장 그룹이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의 역할은 뭐냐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께 고해서 속해주는 그런 중보 역할을 해서 하나님의 백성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한 거죠. 이 구조가 똑같이 들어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세우셨어요. 그리고 교회를 세상에 파송하신 거죠. 그런데 이 교회에 하나님께서 또 이 목회자들을 보내서 이 교회에 있는 성도들을 하나님의 백성 훈련시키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상으로 성도들을 파송케 하는 거죠. 이게 구약의 모본과 또 신약의 모본이 사실은 구조적으로 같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파송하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만 파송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제자로 부르셔서 우리 또한 세상으로 파송하셨다. 그게 가장 중요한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전하는 말씀을 그들이 받지 않으면 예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 파송받았을 때는 담대하게 선포할 필요가 있다 하는 얘기죠. 이게 공통점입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파송과 하나님 우리의 파송에서 공통점입니다. 그런데 차별성도 있습니다. 차이점도 있습니다. 뭡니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받고 그대로 실천하고 그대로 전할 수 있는 존재예요. 근데 저와 여러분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는 이미 죄로 말미암아 한번 부패한 존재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 말미암아, 예수를 그리스도 믿음을 말미암아 우리가 비록 어느 정도 회복은 됐지만 완전한 회복은 아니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스스로를 하나님 말씀에 비춰봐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성도들도 마찬가지고 목회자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파송한 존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예수님과 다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의 나를 끊임없이 비춰봐야 되고, 동시에 목회자도 마찬가지도 성도들도 마찬가지죠. 교회의 질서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 교회의 질서의 치리를 사실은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불완전하니까, 예수님처럼 온전한 존재가 아니니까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마태복음 10장 40절에도 보게 되면 예수님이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예수님이 또 이렇게 말씀하셨다니까요. 분명하게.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고 나갈 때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그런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나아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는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이고 그분의 믿음의 분량이기 때문에 그게 너무 구애받지 마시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인내하면서 겸손하게 말씀을 전해야 되겠지만, 또 거부한다고 해서 그렇게 너무 상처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선포하고 또 나와서 또 기도했다가 또 기회 되면 또 가서 선포하고 <laughs> 그렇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편안하게 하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면서 우리가 자유로워야죠. 일단 우리가 자유롭지 못하면서 뭐 되겠습니까? 일단 우리는 자유롭게 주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면서 이 기쁨을 전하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 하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45절입니다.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본다는 말이 있는데 이게 육체적인 눈으로 보는 것과 동시에 마음이나 영으로 보는 것을 같이 포함하는 단어가 이 단어입니다.
절대 다수 유대인들, 특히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 가운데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깨달은 사람들은 아마 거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 눈에 비친 예수님은 어떤 존재였습니까? 저 벽촌 갈릴리에서 온 촌사람이었거든요. 어부였거든요. 목수였거든요. 그러니까 수도 생활을 하면서, 아니 수도에서 도시에서 정식으로 율법을 공부하고 차근차근 그 과정을 밟아서 지금 율법사가 되고 서기관이 되고 바리새인들이 되고 지도자가 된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이건 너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비춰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예수께서 행하신 많은 표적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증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눈이 가려워졌거든요. 자기의 선입관 때문에 스스로 자기가 가려워진 거예요. 제가 볼 때는 물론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 이르라 하는 것도 있지만은, 그러나 제가 볼 때 스스로 자기의 눈을 가린 겁니다. 왜? 세상의 가치관 속에 함몰됐거든요. 인본주의적인 시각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니까 안 되는 거죠. 그동안 쭉 내려왔던 메시아에 대한 예언들이 수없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민족주의적인 시각에서 이 사람의 전통에 의해서 가공된, 왜곡되게 해석되어서 내려온 그것만을 받아들이니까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53장에 나오는 그런 말씀들 도저히 용납이 안 되는 거죠. 고난받는 종의 모습, 그들은 상상이 안 되는 겁니다. 그만큼 인본주의 시각 속에 세상의 가치관이 함몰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 수많은 증거들이 있고 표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받아들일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우리도 얼마든지 이런 현상에, 이런 실체에, 이런 상황 속에 우리가 얼마든지 매몰될 수 있는 거죠. 아마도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가장 이런 이 일에 이 사람들과 가장 비슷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 사람 누구겠어요? <laughs> 우리 권사님 아시네. 저죠, 저. 그렇지 않겠어요? 여러분 중에는 제가 가장 이런 사람과 가장 비슷한 유형을 취할 수 있는 사람이죠. 왜냐하면 제가 늘 말씀을 보고 늘 전하고 또 어떻게 생각하면 가장 많은 어떤 교회의 질서, 교회의 전통 이런 데 굳어있는 사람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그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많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항상 주님 앞에 열려있고 항상 말씀에 비추어서 내가 스스로 변화되고 항상 주님의 사랑에 녹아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46절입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한다. 어둠에 그대로 남아있지 않게 한다. 이런 말입니다. 죄로 타락한 모든 사람이 있어야 될 본래의 자리가 어디입니까? 바로 어둠이죠. 이 어둠은 절망을 얘기하는 것이고 죽음을 얘기하는 것이고 사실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뭐 창세기 분명히 나오잖아요. 선악과를 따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그랬거든요. 그 죽음의 자리에 우리가 있는 거죠.
법적으로 얘기하면 사실은 사형 선고받아서 지금 사형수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다 지금 뭐 살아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매일 한 걸음 한 걸음 죽음을 향해서 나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단지 언제일지 모를 뿐이지 지금 죽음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잖아요. 다 사형수라는 거죠. 그게 절망이라는 겁니다. 그게 어둠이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어둠에 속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이 로마서 3장 23절 말씀 아니겠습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라. 그런데 요한복음 1장 5장 4절 상반절에 보게 되면 빛이 이 세상에 비추었다라는 겁니다. 그 어둠에 빛이 비추어졌다라는 겁니다. 그 빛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절망적인 인간의 상황 속에 찾아오셔서 빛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어둠을 물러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절망에서 희망으로, 죽음에서 영생으로 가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탈출구가 되는 거죠. 영원한 탈출구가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저 천국에 가는 탈출구뿐 아니라 사실 이 세상에서 어떤 절망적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면 우리는 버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수를 안 보기 때문에, 예수님을 안 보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시험에 들고 상처받고 두려워하고 불안에 떨게 되는 거죠. 진짜 우리가 예수님만 바라보면은 상처받을 게 없는 거죠. 물론 우리가 나약하기 때문에, 연약하기 때문에 상처받을 수 있지만은 다시 주님 바라보면 다시 힘이 생기는 거죠. 왜 불안에 떨고 있느냐? 제가 불안에 떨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 남의 얘기하는 거예요. 제 얘기하는 거예요. 굉장히 불안했거든요. 왜 그런가 보니까 내가 주님을 안 보더라고요. 자꾸 사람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 눈치 보고. 그래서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우리가 그런 것 같아요. 주님 보면 불안도 공포도 다 사라지는데 주님 보지 않고 사람 보면 그때부터 불안해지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 경험해 보셨잖아요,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거부하면 어둠의 절망 속에 그대로 있는 것이고, 예수 믿는다 할지라도 비록 천국에 갈 수는 있겠지만 이 땅에서 계속 어둠 속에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을 계속 바라보면 이 땅에서나 천국에서나 우리는 영원한 생명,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다, 이 말씀이죠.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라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왜냐하면 나는 세상을 계속 심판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왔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건데, 여러분 이거의 말씀이 약간 이상하지 않습니까? 저만 이상한 겁니까? 예수님은 구원자이시기도 하시지만 뭐죠? 심판자이시기도 하잖아요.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왜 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까? 그래서 우리가 문맥을 잘 봐야 되는 거예요. <laughs> 잘 보시면 내가 온 것은 이렇게 돼 있어요. 내가 올 것은 아니죠. 내가 온 것은 뭘 얘기하는 거죠? 초림을 얘기하는 거죠. 초림. 초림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처음 이 땅에 온 것은 심판하러 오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죽으러 오셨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죽으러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장차, 장래는 오실 겁니다. 내가 올 것은 이제 심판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바로 그 뒷구절에 하고 있어요. 그게 사실 문맥이 바로 연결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구절만 갖고 이렇게 한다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알 수 있죠. 그런데 그것도 자세히 그 문장 앞뒤를 보고 절도 앞뒤 절을 같이 보게 되면 항상 그 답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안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근데 꼭 한 구절 띄고 또 이상한 데 한 구절 가고 또 한 구절 띄고 가면은 그것 때문에 이상하게 해석이 되어버리거든요. 그래서 항상 문맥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앞뒤 문맥도 봐야 되고 문장도 앞뒤 문장을 같이 봐야 되고 하는 가운데 이 전체의 의미를 파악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48절에 바로 그 뒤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초림의 목적은 뭡니까? 심판이 아니라는 거죠. 심판의 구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자신을 죽이기 위해서 오셨다는 겁니다. 초림에는 심판이 없을 것이지만은 그러나 장차 재림에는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48절 바로 뒤를 이어서 나오지요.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 바로 심판할 것이다. 그때 심판주는 누구겠어요? 말씀을 우리 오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당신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재림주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엄밀하게 따지면 말씀이 육신에 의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분명히 성경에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는 거거든요. 엄밀하게 따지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말했던 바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문제는 나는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는 이 말씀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존재들인가? 그렇지 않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구원이라는 것이 칭의의 구원으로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칭의의 구원이 있지만 칭의의 구원이 분명한 구원이죠. 그런데 성화의 구원도 구원이고 영화의 구원도 구원이거든요. 그게 다 구원이에요. 그래서 구원은 어느 하나만, 칭의만 구원이다, 성화만 구원이다, 영화만 구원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이 전체가 다 구원이고요. 또 하나 하나 하나도 다 구원이에요. 이런 얘기하면 자꾸 헷갈려 하시는데 성부 하나님도 하나님이시고 성자 하나님도 하나님이시고 성령 하나님도 하나님이시고 이게 다 합쳐도 한 분 하나님이세요.
이 성경은 그런 구조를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보십시오. 그렇지 않습니까? 삼위일체잖아요. 이 구원의 영도 삼위일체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얻었어요. 얻었는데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또 이 땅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암 수술을 해서 완전히 내가 암으로부터 자유로워졌지만 여전히 5년 동안 계속 진료하면서 몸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게 성화라고요. 그렇지만 내가 암에서는 자유롭게 된 거잖아요. 이 땅에서 살고 있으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구원받은 존재로 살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안 그러면 수술 안 했으면 암으로 죽었죠. 근데 암 수술해서 지금 5년 동안 자유롭게 살아가고 있으니까 구원받은 존재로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구원받은 삶이라는 거예요. 이게 칭의의 구원을 이룬 이후에 살아가는 성화의 구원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끝나느냐 아니죠. 5년 지나면 의사 선생님이 다시 세포 검사하고 난 다음에 아, 이제 완전히 암세포 하나도 없네요 하면 정말 자유로워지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늘나라 가게 되면 영화로운 구원, 이제 영원한 구원에 이르게 되는 거죠. 다 각각이 다 구원이고 하나하나가 다 구원이지만 통틀어도 구원인 거죠. 그런 개념을 우리가 봐야 이런 말씀들이, 아, 이거는 초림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이미 우리는 예수를 믿어서 나와 상관이 없다, 이런 말하면 안 되는 거죠. 여전히 이 말씀은 나에게 적용되는 말씀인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내가 지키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나는 다시 그리스도가 없는 절망 속으로 빠져들어갈 수 있는 존재가 우리라는 겁니다. 베드로가 바다 위를 걸었지만은 순간적으로 빠져들어가지 않습니까? 주님 바라보지 않았을 때 그와 똑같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얼마나 오래 하고 목사고 장로고 집사고 아무런 의미 없습니다. 순간적으로 빠져들어가는 거니까. 이거는 믿음은 있다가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빠져들거든요. 물론 하나님 은혜로 우리가 다시 주님을 바라보게 되죠. 베드로가 다시 주님 하고 부르짖지 않습니까? 그러니 다시 주님 와서 손을 딱 잡아서 이렇게 세워주지 않습니까? 그때 다시 물 위를 걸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 다시 물 위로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49절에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말할 것과 이를 것 같은 말이거든요. 이게 동의 반복이잖아요. 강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명령하여 주셨다, 계명으로 주셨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말하고 또 무엇을 주장하든지 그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셨고 그 효력이 계속 남아있는 것이기 때문에 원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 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 성부 하나님이죠. 명령은 혹은 계명이라고 번역할 수 있는 건데 예수님의 말씀이기도 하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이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 영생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만큼 귀하고 소중한 우리의 신앙과 생활 유일한 기준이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 말씀에서 벗어나게 되면, 이 말씀을 기준으로 삼지 않게 되면 그때부터 우리는 예수님이 직접 보고도, 표적을 보고도 예수인 줄 깨닫지 못했던, 그리스도인 줄 깨닫지 못했던 종교 지도자들과 똑같은 길을 걸어가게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것은 저와 여러분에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만이 우리의 빛이시고 구원이시고 삶의 기준입니다. 참으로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니 우리가 세상의 질서 속에, 가치관 속에 빠져들어가지 않도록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근거한 교회의 질서, 영적 질서 속에 우리가 참여하여 참으로 우리의 마음이 주님 앞에 정직하고 진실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